안녕하세요. 춘나들입니다. 화창한 주말, 오늘도 느지막이 나들이 나왔습니다. KTX가 쌩 하고 지나가는 이곳은 1호선 전철 관악역입니다. 관악역에서 도보로 약 1km 거리에 있는 안양예술공원으로 이동을 합니다. 오늘 제가 가는 곳은 1967년 설립 이래 처음으로 일반인에게 임시로 개방을 한다고 합니다. 곳곳에 안내 이정표가 있어서 찾아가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관악역 앞에 삼성산으로 올라가는 등산로 입구입니다. 이 개천을 따라 예술공원을 가로질러 올라가면 되는데요. 쫄쫄 물소리를 들으며 개천길을 걸으니까 심신이 편안해지기도 합니다. 예술공원 개천길은 여러 종류의 꽃나무들로 단장이 되어 있는데요. 만개했던 꽃들이 이제 슬슬 길바닥을 이쁘게 단장을 수놓았네요. 중간중간에 개천 출입도 할 수 있어서 내려가서 발도 담글 수 있는데요. 아직은 좀 추워서. 자, 이제 오늘의 목적지 서울대 관악수목원에 도착했습니다.
가을에 전면 개방을 앞두고 4월 19일부터 5월 11일까지 임시로 시범 개방을 한다고 합니다. 수목원 주차장은 협소하기도 하지만 관계자 외에는 주차할 수 없다고 하니까 예술공원 주차장을 이용해야 합니다. 수목원 관리사무실인데요. 외부인 출입은 금지되어 있네요. 관리사무실을 지나면서 넓은 쉼터도 있고요. 큰 길을 따라 올라가면 수목원 중앙으로 쭉 후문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산 쪽으로 나 있는 오른쪽 길이 진달래길이라고 하는데요. 이 길 양옆으로 약 40여 종의 진달래가 서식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은 꽃이 져서 풍관이 잘 안 되네요. 진달래 나무도 오래돼서인가 고목이 다 됐구나. 초록초록 돋는 새순이 참 싱그럽고 꽃도 참 이쁘네. 가을에 전면 개방을 하기 위해서 이곳저곳 보수공사하는 곳이 많이 보이네요. 잔디가 넓게 깔려있는 이곳은 대잔디원이라고 하네요.
하얗게 핀 꽃이 너무 예쁘네요. 수목원 내에 화장실이 한 서너 군데 있는데 어딜 들어가 봐도 관리가 잘 돼서 아주 깨끗하더라고요. 2001년에 1년 6개월 걸려서 만들어진 보입니다. 깊기도 하겠지만 파란 물색과 주변 풍경이 정말 멋지더라고요. 우리나라 최초로 설립된 이 수목원은 식물에 관한 연구와 교육이 목적인데요. 그동안은 어린이 교육 등 예약제 입장만 가능했다고 합니다. 후문까지 왔습니다. 이제 돌아 내려가야 합니다. 산에서 내려오다가 저 앞쪽에서 우회하는 곳입니다.
설립이 50년 정도 된 대학교 최초의 수목원입니다. 그래서 고목서부터 갖가지 나무와 식물, 꽃이 잘 조화된 자연 식물원이지요.
원은 교육과 연구를 위해 설립된 우리나라 최초의 학교 수목원입니다. 우리 수목원은 산림 내에 위치하고 있어 뱀, 독충에 물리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 부탁드립니다.
마가목 나무구나. 나물로 먹는 참치네요. 이건 개미취. 아이들과 함께 오면 좋은 학습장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수목원 입구까지 내려왔네요. 안양예술공원은 옛날에 이름은 안양유원지였었죠. 수도권에서 최고의 명성을 날렸던 곳입니다. 이곳은 먹거리도 많아서 놀이 후에 뒤풀이하기가 정말 좋은 곳입니다.
메기예요. 여보, 애기냐? 그거를 갖다 돌을 왜 던지냐?
오늘은 안양예술공원 안쪽에 위치한 임시로 개방된 서울 관악수목원을 둘러봤는데요. 5월 11일까지 임시 개방한다니까 며칠 남지 않았네요. 올가을부터는 완전 개방한다고 하네요. 둘러보니까 사계절 다 경치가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rying to live in the moment. We gotta live in the moment.